안녕하세요. 부산경상대학교 패션디자인과 김가영입니다. 패션을 하는 사람이라면 원단시장에 오는 건 필수적인데요. 서울에 동대문이 있다면 부산엔 진시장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리폼을 하기 위해서 진시장에 리폼 재료를 사러 왔습니다. 저랑 한번 떠나보실까요? 네, 여기 부산 진시장에는 맛있는 막걸리가 정말 많습니다. 자, 오늘은 저랑 도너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사장님, <laughs> 이거 얼마예요?
아무거나 다섯 개 삼천 원.
아, 다섯 개 삼천 원. 음, 맛있어요. <laughs> 이거랑 그러면 이거 하나랑 이거 두 개랑 이거 하나 넣어주세요.
두 개.
이거까지 다섯 개.
네.
자, 시장에 오면 또 이런 걸 먹는 재미가 아니겠습니까? 이제 저랑 진짜 시장에 한번 가보시죠. 자, 이제 부산 진시장 일 층에 왔는데요. 일 층에 일단 저랑 함께 부자재 먼저 보시죠. 자, 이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지퍼들도 팔고 있고, 이제 액세서리 만드는 부자재 그런 것들이 있어요. 위에 보시면 알록달록한 구슬들도 많고, 여기 이제 원단들도 군데군데 팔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또 옷에 포인트로 줄 수 있는 그런 트리밍하는 부자재들도 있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여기 또 뭐 단추, 단추 파는 곳도 있고요. 이쪽으로 또 오시면 가방끈 파는 곳, 그리고 여기 커튼집. 진시장이 좀 군데군데 섞여 있어가지고 찾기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만큼 많이 방문하셔야 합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예쁜 부자재들이 많은데요. 여기 보시면 와펜이 있어요. 이 와펜을 보시면은 와펜 같은 경우에는 손쉽게 할 수 있는 리폼 재료인데, 어, 청자켓이나 청바지, 그리고 가방 같은 곳에 붙이시면은 조금 더 완성도 있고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좋은 아이템입니다. 진시장에 오시면 색깔이 다양하고 모양도 다양하고 크기도 다양한 단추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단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리폼하실 셔츠나 그런 곳에 단추만 하나 바꿔 달아도 크게 이미지가 달라져요. 자, 보시면은 이제 제 코트에 이런 단추 하나 달면 또 포인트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단추 하나로도 크게 달라, 옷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한복 원단을 구매할 수 있고 한복을 또 맞춰 가실 수 있는 한복 코너인데요. 저도 작년 졸업작품 때 이곳에서 한복 원단을 구매해서 한복 드레스를 제작하고 이제 영광스럽게도 공모전에서 수상을 하게 되고 저희 쇼 피날레에도 설 수 있는 그런 영광적인 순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리폼할 때 같은 경우에는 한복 원단을 활용해서 주머니나 칼라 같은 부분에 이용하시면 보다 재미있고 독특하게 리폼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시장에서 한복을 곱게 차려입으신 저희 사장님을 한번 만나 뵙고 인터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이제 요즘 손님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있나요?
요즘에는 저 찾으시는 분들이 그렇게 비싼 고가 제품보다는 좀 실용적이고 막 좀 입기가 좀 편한 옷을 많이 원하세요.
음,
그리고 색상은 보통 보면 좀 파스텔 톤으로 그런 식으로 많이 원해요.
음, 음,
형태도 좀 편한 형태, 약간 개량식 조금 그런 식으로 많이 입으세요.
음, 음. 그럼 이제 많이 또 원단마다 가격대도 다르, 다 다르잖아요.
달라요. 예, 예.
이제 많이 찾으시는 원단 종류 같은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원단은 그럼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이 물실크라 해가지고 폴리예요.
음,
그거는 사용하기도 편하고 세탁도 편해요. 그리고 실크 종류는 조금 조심스럽게 입어야 되고 고급스러워요.
음, 음, 음,
그 가격대는 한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그러니까 차이가 한 이삼십만 원 나요.
음.
나니까 좀 어른들은 고급스러운 걸 많이 원하시고 젊은, 예, 예, 젊은 사람들은 아무래도 좀 실용적이고 색감만 좋은 걸 원하세요.
혼주분들. 음, 음.
그렇게 또 우리가 팔아요. 예, 또 경제도 어렵고 하니까 좀 아무래도 실용적인 원단을 많이 팔아요.
아.
네.
자, 저는 이제 지금 남문시장에 와 있는데요. 진시장에서 쭉 들어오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제 남문시장 같은 경우에는 진시장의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진시장처럼 똑같이 부자재도 팔고 있고 원단도 팔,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가 남문시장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남문시장의 원단 코너입니다.
진시장과 그렇게 별로 크게 품질에서는 차이가 없지만 가격 면에서는 조금 더 합리적인 제품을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저와 함께 하신 부산 진시장, 남문시장 투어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시간이 비록 많지 않아서 많이는 못 보여드렸지만 역시 가장 큰 노하우는 발품 팔기입니다. 여러분도 자주 오시고 많이 들리셔서 좋은 재료 구하시고 예쁜 옷 많이 만들어서 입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